지좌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1월 7일 새벽기도회 영상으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3장입니다. 찬송가 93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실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큰 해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얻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갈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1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1200대요 마병이 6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숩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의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아멘. 함께 영상으로 새벽 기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1절을 보니까 르호보암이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이것을 본받았다고 하죠. 그런데 르호보암이 율법을 버린 원인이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진 것 때문입니다. 이게 딜레마죠. 누구나 강해지고 싶은 게 사람의 보편적인 바람입니다. 그런데 힘이 강해지고 세력이 확장되면서 인간은 교만의 덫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힘이 약해서 온갖 서러움과 모욕을 당하죠. 그래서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강성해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돌변해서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그 힘의 주소, 그 힘의 원천, 그 힘의 출처를 잊어버립니다. 내가 수고해서, 내가 노력해서, 내가 잘나서 지금 이렇게 강성해졌다고 착각에 빠지죠. 그리고 그 힘을 자기 욕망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만 사용합니다. 그러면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될지 충분히 예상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버리십니다. 본문 5절을 보십시오. 본문 5절. 본문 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어제 역대하 11장 5절 이하에 특정 지명들이 나왔습니다. 이 지명들은 모두 애굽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방비성들을 세운 곳들입니다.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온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헌신할 때에는 이 방비성들이 철옹성처럼 애굽의 침략을 막아냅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온 백성이 그를 본받을 때에는 이 방비성들은 애굽 왕 시삭에 의해 모래성과 같이 무너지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 사람에게 있는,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부와 권력, 어떤 세력과 같은 힘들은 사실 허상입니다. 힘이 약할 때는 이런 것들을 너무너무 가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강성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힘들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을 끝까지 견지할 때에만 그 효력을 발생합니다. 만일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그 힘들은 아무런 효력을 발생할 수 없게 됩니다. 르호보암은 강력한 국력을 믿고 강력한 국방력을 믿고 교만해졌습니다. 그에게 눈에 보이는 힘들이 있으니까 기고만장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을 때 그가 믿고 있던 힘들은 그와 그의 백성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의 힘의 원천은, 이스라엘의 힘의 주소는 국방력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진짜 이스라엘의 힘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 강력한 나라가 되기를 꿈꾸지 마십시오. 오히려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많아지기를, 그런 나라가 되기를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지좌교회가 대형교회가 되기를 꿈꾸지 마십시오. 오히려 주님의 명령을 받들어 복음의 사명을 성실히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부자 되기를 꿈꾸지 마십시오. 조금 모자라더라도 늘 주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게 진짜 힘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로 강성해지더라도 그 강성함을 유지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은 소와 양이 번성하고 은금이 많아져 풍족해지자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교만해져서 이 모든 재력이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이룬 것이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의 교만이 누적되고 또 누적되어서 결국 이스라엘은 그 가나안 땅을 잃게 된 것입니다. 이른 새벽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 세속적인 힘이 진짜 힘이 아닙니다. 진짜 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진짜 힘이십니다. 이 진짜 힘을 구하십시오. 이 진짜 힘 앞에 굴복하고 순종하는 삶을 구하십시오. 이 진짜 힘으로 우리 신앙이 짱짱해져야, 우리 신앙이 튼실해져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 그것에 집착하거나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들을 가지고 생명을 보듬고 살리는 일에 선용할 수 있습니다. 지좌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우리의 힘이십니다. 그 힘을 믿고 의지하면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우리의 힘으로 삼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힘으로 삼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이 하루 우리의 힘으로 삼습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갈 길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온갖 좋은 선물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힘들, 우리가 하나님을 힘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두철미 순종함으로 그 힘을 통하여 생명의 기운을 북돋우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선용할 수 있는 지혜로운 청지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생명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에게 지치지 않고 낙심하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